안녕하세요. 일산 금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7월 칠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7월 칠석 하면은 칠성님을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칠성님에 대한 그리고 칠성 신앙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칠성날이다, 뭐 7월 칠석이다 이렇게 얘기는 들어보셔도 자세하게 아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으실 거예요. 그렇지만은 7월 칠석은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 큰 행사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시간을 마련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오늘 그 부분 여러분들 잘 들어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7월 칠석 하면은 여러분들 보통 어릴 때 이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견우와 직녀가 아마 생각이 나실 거예요. 네, 7월 칠석은 은하의 동쪽에 사는 견우와 서쪽에 사는 직녀가 1년에 한 번 오작교에서 만나는 그런 날이죠. 해석을 한다면 우주의 양의 기운과 음의 기운이 합을 이루는 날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양과 음이 만나서 좋은 기운을 만들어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간의 육체의 몸과 타고난 운명, 사주에도 음과 양이 있습니다. 음과 양의 그런 기운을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는 좋은 사주를 갖고 태어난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느 한쪽에 기운이 많이 부족하게 태어나는 사주도 있습니다. 신약사주라고 하는데요. 7월 칠석에 그 부족한 운기를 잘 받으면 신약사주를 좋은 기운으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7월 칠석은 칠성신령님을 위하고 제석님을 위하는 그런 날이기도 한데요. 칠성신은 칠원성군 그리고 북두대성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하늘의 별자리에 북두칠성 별이 있죠. 그 별자리, 그 별이 바로 칠원성군 북두대성, 즉 칠성님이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그 칠성님은 인간의 길흉화복을 관장하는 그런 신령님이신데 7개의 별로 이루어진 천신계의 자연신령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7개의 별마다 관장하는 신령님이 다 계세요. 첫 번째 제1성 탐랑성군님이 계시는데요. 그분은 자손에게 만덕을 내려주는 그런 신령님이시고, 두 번째 별 제2성 거문성군님은 장애와 재난을 없애주는 그런 신령님이십니다.
세 번째 별 제3성 녹존성군님이 계시는데요. 그분은 인간의 업장 소멸을 해주시는 그런 신령님이십니다. 네 번째 별 제4성 문곡성군님. 네, 이 신령님은 금전, 재물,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취업, 그리고 시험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을 합격을 기원하시잖아요. 시험의 합격 기원, 그 옛날에는 과거 시험이었다고 해요. 네, 그런 합격 시험, 그리고 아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자손을 점지하는, 구하는 바를 이루어주는 그런 신령님이시고요. 다섯 번째 별 제5성 염정성군님은 100가지의 장애를 없애주는 신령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제6성 무곡성군님이 계시는데요. 이분은 복덕을 두루두루 갖추게 해주는 그런 신령님이시고요. 일곱 번째 제7성 파군성군님이 계세요. 이분은 수명을 오래도록 명을 길게 연장해주는 그런 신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칠성님 전에 빌면 이 일곱 별이 관장하는 신령님들의 복을 고르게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옛날 우리네 할머니, 조상님들께서는 깨끗하고 정갈한 그런 장독대에 맑은 옥수를 올리고 칠성님 전에 자손을 위해서 빌었습니다. 멀리 타향으로 나가는 자손을 위해서 사고 없게 도와달라 빌었고, 무탈하게 도와달라 빌었고요. 집안에 가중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은 건강하게 도와달라 빌었고, 자손이 귀한 집에서는 자손 점지를 위해서 빌었습니다. 옛날 드라마 같은 거 보시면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장독대에 물 떠놓고 비는 장면들이 있죠. 그럼 칠성님 전에 이렇게 빌어야 하는 사람들이 따로 정해져 있나요? 네. 칠성님 전에 조금 빌어가야 되는 분들이 계시기는 하세요. 7월 칠성날에 공들이고 기도드리면 발복을 빠르게 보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사주에 단명사주를 가지고 태어났거나 안 좋은 살을 많이 가지고 태어나서 살성이 강하다 그러죠. 살성이 강하신 분들, 그리고 탯줄을 감고 나왔다는 말 들어보셨죠? 탯줄을 감고 나오신 분들, 그리고 자주 놀래는 분들, 사업이 잘 안 되거나 하는 일마다 잘 안 풀리시는 분들, 건강이 안 좋은 분들, 그리고 이런 분이 아니더라도 칠성님 전에 복을 빌고 명을 빌고 기도드리신다면 많은 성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성님의 그 각 일곱 또 신령님이 계시잖아요. 그분들과 인연법이 닿는 띠가 계세요. 그 띠이신 분들은 해당되는 신령님께 빌어간다면 그 관장하고 있는 원력을 여러분들이 더 받으실 수가 있겠죠. 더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나와 맞는 신령님의 그런 부적을 지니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렇다면 그 칠성님 그 일곱 별의 신령님과 인연이 닿는 그런 인연법이 닿는 띠는 어떤 분들이신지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제1성 탐랑성군님이 계시는데 이분들은 쥐띠와 인연법이 닿습니다. 그리고 제2성 거문성군님이 계시는데 이분들은 소띠, 돼지띠와 인연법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제3성 녹존성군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범띠, 개띠와 인연법이 닿으십니다. 그리고 제4성 문곡성군님이 계시는데 이분들은 토끼띠, 닭띠와 인연이 맞으시고요. 제5성 염정성군님은 용띠 그리고 원숭이띠와 인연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6성 무곡성군님은 뱀띠, 양띠이신 분들과 인연법이 있으시고요. 제7성 파군성군님은 말띠와 인연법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칠성님의 일곱 별의 신령님과 맞는 인연법의 띠가 있어요. 그리고 칠성님들께 또 빌어가면 좋은 월과 일과 시가 있는데 이분들은 칠성줄이 센 칠성의 사주를 가진 거라서 빌어가셔야 되는 것이에요. 태어난 생월이 음력으로 1월생이거나 7월생이신 분들, 그리고 태어난 생일이 음력 1일, 3일, 4일, 7일, 그리고 13일, 16일, 19일, 22일, 25일 생이신 분들, 이분들도 칠성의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태어난 또 시간이 있죠. 자시, 자시라고 하면은 늦은 밤 11시부터 새벽 1시까지가 자시이고요. 그리고 오시, 오시라 하면 낮 11시부터 1시죠. 1시까지. 그래서 태어난 시간이 자시, 오시이신 분들도 칠성줄이 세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칠성의 바람이 불어요. 그래서 칠성님 전에 업장소멸을 빌어가면서 기도한다면 오히려 더 수명장수 그리고 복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좋은 기회와 운이 있는데 내가 그 운을 다 받지 못하다 보니 일이 꼬인다든가 하던 일이 틀어진다든가 자꾸 답답하게 일이 막힌다든가 몸이 아프다든가 사고가 생긴다든가 이런 분들이 해당이 되겠는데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운을 잘 받아가신다면은 더 좋아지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칠성사주로 태어나서 칠성 바람이 분다. 그럼 이거를 빌어만 가면 되나요? 네, 빌어만 가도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 바람이 내 운에 따라서 강하게 치고 들어온다든가 할 경우에 굉장히 내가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
많이 흔들리게 되고, 이런 경우에는 칠성님을 풀어주는 게 아니고 이런 경우에는 원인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되는데, 칠성님이 문제가 돼서 여러분들이 힘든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신약사주로서 힘든 것도 있지만은 또 다른 문제가 조상의 업장 때문인지 아니면은 그 해에 내가 운이 안 좋아서 그러는 건지 사주상 그런 것들을 조금 진단을 받아보셔야 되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원인을 풀어주고 제거하고 나서 칠성님 전에 이름을 올리고 불을 밝히고 빌어간다면 칠성님의 그 기운을 깨끗하게 받아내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오랜 옛날부터 자손과 가정의 평안을 빌어오는 그런 칠성신앙을 우리 조상 할머니들은 해오셨는데요. 이렇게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지금 뭐 장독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핵가족으로 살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하고, 그리고 교회를 다닌다든가 뭐 종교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몰라서 못하다 보니 그런 빌어오던 공이 많이 끊긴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담을 받아보면은 조상님들이 빌어왔던 조상님 계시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우리나라 문화가 칠성 신앙의 문화잖아요. 우리나라의 많은 할머니 그리고 조상님들은 그렇게 다들 빌어오셨습니다. 우리나라는 빌어가는 그런 문화였잖아요. 근데 안 빌은 분이 어디가 있겠어요. 그쵸? 그런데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상담을 받다 보니 그런 말이 나오면 그거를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우리나라 조상이 공 안 들인 사람이 어디 있어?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세요. 맞습니다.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다만 많이 공을 들였던 조상님이 계신 경우에는 그런 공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해를 하시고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간략하게 칠성 신앙에 대해서, 칠성님께 왜 빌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궁금하신 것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개별 상담 받으시기를 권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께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7월 칠석날 어떤 이런 큰 행사를 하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사주상에 칠성바람이 없는 칠성의 사주가 아니신 분들도 가까운 칠성님 전에 찾아뵙고 빌어간다면 여러분들 가정이 평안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어려운 시기예요. 7월에 음력 7월입니다. 네, 음력 7월에 여러분 가정에 칠성님의 그리고 재성님의 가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